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하잖아요. 가족이 전부라고, 결국엔 피붙이밖에 없다고. 그런데 저는 어릴 적부터 그 말을 한 번도 믿지 않았어요. 아니, 믿을 수 없었다는 표현이 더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이던 해에 이혼하셨어요. 원래도 그렇게 사이가 좋은 부부는 아니었지만 막상 이혼이라는 단어가 현실이 되었을 땐 어린 마음에 꽤 큰 충격으로 다가왔죠. 그때 엄마가 짐을 싸서 집을 나가셨고 저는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둘이 지낸 시간은 정말 짧았어요. 아버지는 엄마가 나가신 지 채 일 년도 안 돼서 재혼을 하셨거든요. 그 사실을 알았을 때 저는 참 당황스러웠습니다. 왜 그렇게 급했는지, 왜 저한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지, 더 당황스러웠던 건 처음 보는 여자분을 데려와서는 앞으로 엄마라고 부르자 라고 말했을 때였어요. 마음의 준비 따위는 전혀 되어 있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대학에 가자마자 이 집을 떠나겠다고. 그리고 실제로 대학에 입학하고 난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아버지 댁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학비는 아버지께서 보내주시긴 했지만 저는 그 돈을 받는 게 싫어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비를 마련했고 장학금을 타내며 학비를 충당했죠. 자존심이 세다고요? 맞아요. 하지만 자존심이 없었으면 견딜 수 없었을 거예요. 누구에게도 의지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 저를 도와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엄마 쪽, 그러니까 이모였죠. 엄마와는 이혼 이후 연락이 완전히 끊겼지만 이모와는 간간히 연락을 주고받았거든요. 이모는 그런 저를 안쓰럽게 여겨주셨습니다. 엄마 대신 미안하다고, 엄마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몰라도 너를 이렇게 내버려 둔 건 잘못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넌 너무 어른처럼 살고 있어. 네가 혼자 감당할 일이 아닌데. 미안하다, 미정아. 정말 미안해. 이모가 그렇게 말할 때마다 저는 울컥했습니다. 세상에 내 편이라고 느낄 수 있는 어른이 딱 한 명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부모 없는 아이처럼 살았어요. 물론 법적으로는 아버지도 계시고 새 어머니도 계셨지만 제 마음속에서 가족이라는 의미는 오래전에 사라진 단어였죠.
대학을 졸업하고 난 뒤에도 저는 연락을 하지 않았고 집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혼자서 뚜벅뚜벅 살아온 셈이죠. 누가 보면 고생길이 훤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도 있었지만 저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어요. 상처받기 위해 다시는 버림받는 느낌을 받지 않기 위해서였거든요. 이모의 도움 덕분에 저는 무사히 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흔들릴 때마다 단단하게 잡아주는 버팀목 같은 분이었죠. 그렇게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저는 처음으로 혼자가 아닌 삶을 꿈꾸게 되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땐 그게 사랑이라는 감정일 줄은 몰랐지만요. 그 남자를 처음 알게 된 건 아주 우연한 계기였어요. 어느 날 유튜브를 보다가 알고리즘에 하나의 영상이 추천으로 뜨더라고요. 썸네일에는 익숙한 골목이 보였고 영상 속에서 그 골목 그 식당 앞에 서 있는 한 남자의 모습이 눈에 띄었죠. 알고 보니 우리 집 바로 앞에 있는 식당이더라고요. 그동안 지나치기만 했던 곳인데 영상 속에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고 손님들과 따뜻하게 소통하는 그의 모습이 이상하게 자꾸만 눈에 밟혔어요. 영상 속에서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털어놓고 있었습니다. 대학 입학을 앞두고 있던 어느 날 어머니가 암 진단을 받으셨고 긴 병원 생활이 시작되었다고 했죠. 어머니 원래 그 식당을 운영하시던 분이었는데 수술과 치료로 일을 하실 수 없는 상황이 되면서 가게 문을 닫을 위기에 처하게 됐대요. 결국 그는 대학을 포기하고 주방으로 들어가 식당을 이어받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모든 게 서툴고 두려웠지만 어머니를 지켜야 했고 가게도 살려야 했기 때문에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고군분투했다고 하더라고요. 영상은 그렇게 길지 않았지만 참 많은 걸 느끼게 해줬습니다. 이 남자 그냥 성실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어쩐지 슬프게 다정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날 이후 저는 혼자서 그 식당에 가보게 됐습니다. 처음엔 그저 영상에서 봤던 풍경을 실제로 보고 싶다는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도착하니 이상하게 떨리더라고요. 식당 안에는 영상에서 봤던 그가 있었고 평소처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아 음식을 주문하고 계산을 하러 나서면서 말했어요. 유튜브 보고 왔어요. 구독자입니다. 그는 조금 놀란 듯한 얼굴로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반갑네요.
그 인사가 낯설지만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우리 둘의 인연은 시작됐고 생각보다 빠르게 가까워졌어요. 처음엔 손님과 사장님으로 시작된 관계였지만 서로의 일상과 마음을 조금씩 나누면서 연인이 되었고 자연스럽게 결혼이라는 단어까지 오가게 되었죠. 그가 보여준 삶의 태도는 저와는 정말 달랐습니다. 저는 상처를 피하기 위해 혼자가 되는 쪽을 택한 사람이었다면 그는 상처를 감싸 안고 어떻게든 앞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그에게 조금씩 기대고 싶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고 싶어졌고요. 우리의 연애는 언제나 셋이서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늘 그 남자의 엄마가 함께 있었거든요. 처음엔 조금 낯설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그분을 참 좋아하게 되었어요. 아니, 좋아한다는 말보다는 어쩌면 의지하게 되었던 게 더 맞는 표현일지도 모르겠어요. 그 사람이 말하길 어머니가 음식하는 걸 무척 좋아하신다고 했고, 그래서 연애 초반부터 식사 약속은 항상 그의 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무슨 약속이든 어머니가 먼저 차려두신 밥상이었고 언제나 반찬에 다섯 가지는 넘게 나왔죠. 그런 정성스러운 상 앞에서 저는 고개를 숙이며 감사하다고 말씀드렸고 어머니는 늘 저를 바라보며 우리 미정은 입이 짧은가 봐. 얼굴이 새끼손가락만 해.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사실 그땐 어머니가 참 좋았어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그리웠던 엄마의 자리를 어쩌면 무의식적으로 그분에게 기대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죠. 친구들이 야, 너 진짜 순진하다. 저런 시어머니 스타일은 나중에 시집살이 제대로 시킬걸? 하고 걱정스레 말해줄 때도 저는 그냥 웃기만 했죠. 아니야, 우리 어머니 안 그래. 진짜 정 많고 따뜻하신 분이야. 그땐 몰랐습니다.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 했던 걸지도 모르죠. 여자친구일 때의 저는 그분에게 예쁨 받는 존재였지만 며느리가 될 존재가 되고 나니 그 시선이 달라졌다는 걸요. 작게 아주 작게 어조가 바뀌고 표정이 달라지고 말끝이 조금씩 길어지더라고요. 미정인 밥도 잘하고 살림도 잘하겠지? 라는 말이 그냥 던지는 칭찬 같았지만 어느 순간 우리 아들 입맛에 맞게 하려면 요리 조금씩 배워야겠네 로 변했고 며느리가 들어오면 집안 분위기가 환해질 것 같아 라는 말은 우리 집안은 옛부터 며느리가 중심을 잘 잡아야 했거든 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죠. 뭐 그래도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아들 둔 엄마들은 다 그런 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아니, 이 남자와 결혼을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은 순간 이후부터 아, 내가 정말 순진한 거였구나 라고 느끼게 된 건 제게는 상황 정리였었지만 남자에게는 상황의 시작이었던 한 사건 때문이었답니다. 우린 처음부터 결혼 준비는 반반씩 하기로 했습니다. 현실적인 선택이었죠. 누구 하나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고 사실 저도 그렇고 그도 그렇고 우리 주제에 맞는 대로 시작하자. 그 말에 우리는 서로 고개를 끄덕였고 그렇게 마음을 맞췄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가장 열어놓고 싶지 않았던 곳. 그러면서도 한 구석에 미련이 남아있던 그곳. 바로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묶였지만 너무도 멀어져 버린 저의 친아버지로부터 말이죠. 그 일이 일어난 건 제 이모 때문이었어요. 저에게 늘 따뜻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던 이모는 제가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우리 아버지에게 전했더라고요. 저는 그걸 알고 한참을 침묵했어요. 아니, 억지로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 애썼다고 하는 게 더 맞겠죠. 그리고 곧 아버지가 절 찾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저는 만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연은 제가 집을 나왔던 그날 끝났어요. 그게 제 입장이었고 저는 흔들리지 않으려 무던히 버텼어요. 그런데 사흘 뒤 누군가 또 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한때 엄마라고 부르길 강요받았던 바로 그 사람, 새엄마였죠. 현관 앞에 서 있는 그녀를 봤을 때 마음속에서 이상한 바람 같은 게 스쳐 지나가긴 했습니다. 세월이 그녀를 많이도 바꿔놨더라고요. 예전처럼 강해 보이지도 않았고 그 눈빛엔 미안함이 깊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또다시 등을 돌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제 등을 보며 애타게 말했어요. 잠깐만 미정아, 제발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줄래? 그 목소리, 그 어조가 정말 간절했습니다. 그녀는 제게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미안했는지, 그리고 그동안 저를 얼마나 이해하려 애썼는지. 처음엔 나도 그냥 미정이를 받아들이는 게 어려웠어. 솔직히 아버지와의 결혼이 그렇게 빨리 이뤄질 줄 몰랐고 나도 혼란스러웠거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정말 아이를 갖고 싶었는데 너의 아버지가 그걸 거절했어. 저는 그 말을 듣고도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식은 너 하나면 된다고 하시더라. 병원까지 다녀오셨거든. 나도 그때 알았어. 그 사람이 너를 얼마나 아끼는지를. 그리고 네가 대학 가고 더 이상 집에 오지 않았을 때 나 몰래 네 이모한테 전화 걸더라. 미정이 잘 있나? 밥은 챙겨 먹나? 혹시 아프면 바로 알려달라고.
그녀는 울먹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는 미정아, 미정이 엄마의 자리를 빼앗으려던 게 아니었어. 그냥 그 자리를 함께하고 싶었을 뿐이야. 그동안 아무것도 말 못했지만 너와 다시 마주하고 싶었어. 미정이가 언젠가는 이 모든 걸 알게 되는 날이 오길 바랐거든. 그 순간 그동안 제게 쌓여왔던 감정의 벽에 아주 작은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아버지를 외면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아버지는 저를 한 번도 외면하지 않았던 거였어요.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꼈던 내 오해, 상처받지 않기 위해 만든 무관심의 껍데기, 그 모든 게 조금씩 아주 천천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잠이 들지 못했어요. 마음 한켠에 쌓여있던 오랜 감정들이 밤새 저를 흔들었으니까요. 결국 저는 아버지와 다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긴 시간 멀어져 있었지만 그동안 쌓여왔던 거리감은 묘하게 부드럽게 녹아내렸죠. 한 번의 식사, 한 번의 대화, 그리고 한 번의 눈맞춤이 모든 걸 덮어주진 않았지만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마음을 열 준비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날 저는 남자친구를 아버지께 정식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어색한 공기 속에서도 남자친구는 예의 바르게 인사를 건넸고 아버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죠. 그리고 불쑥 손을 내밀어 남자친구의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잘해봅시다. 미정이 많이 힘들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남자친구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그럴 일 없을 겁니다. 미정이 제가 잘 지켜주겠습니다. 라고 또박또박 대답했죠. 그 말에 아버지는 묘하게 긴 눈빛을 남겼고 그 순간 저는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더니 아버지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미정이한테 내가 못해준 게 너무 많아서 이번만큼은 아버지로서 해줄 수 있는 걸 해주고 싶어요. 처음엔 집 이야기였어요. 아버지 소유의 작은 신축 아파트 한 채를 우리 신혼집으로 해주고 싶다고 하셨죠. 사정 봐서 신혼살림까지 전부 넣어줄게. 결혼하는데 돈 걱정은 하지 마라. 말씀하시는 내내 단단한 어조였고 무언의 다짐 같았죠. 전 솔직히 가슴이 벅차 올랐습니다. 세상 모든 부모가 다 이렇게 해주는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그 제안을 듣는 남자친구의 표정을 슬쩍 바라보았죠. 하지만 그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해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둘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충분히 시작할 수 있어요.
아버지는 잠시 조용히 계셨다가 고개를 드시며 웃으셨어요. 내가 원해서 하는 일이야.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사과의 의미일 수도 있으니까. 미정이가 어떻게 컸는지 자넨 모르겠지만 내가 딸한테 뭔가 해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싶진 않네. 한참을 조용히 듣고 있던 저는 그 순간 생각했죠. 거절하는 남친을 보면서 아, 내가 좋은 남자를 만났구나. 겉으론 조용해 보이지만 어떤 욕심도 없는 사람이었고 무언가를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아버지는 자수성가하신 분이에요. 몇 채의 상가 건물도 갖고 계셨고 오래전부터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해 오신 분이었죠. 아버지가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것을 단호히 고개 젓고 거절할 줄 아는 사람. 그게 바로 제가 사랑한 그 남자였죠. 물론 속으론 걱정도 됐죠. 괜히 거절해서 아버지 마음 상하진 않을까 싶기도 하고 혹시 자존심으로 버텨보다가 우리가 너무 힘들어지면 어떡하나 걱정도 들었지만 그보다 더 컸던 건 그의 그런 모습이 정말 믿음직스럽게 느껴졌다는 거였습니다. 그날 저는 조용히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 안에서 이상하게 든든한 감정이 피어올랐거든요. 그 순간만큼은 분명히 느꼈어요. 이 사람이라면 함께 걸어가도 괜찮겠다고요. 아버지를 만나고 온 지 딱 일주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저는 늘 하던 대로 그의 식당 앞을 지나며 안부를 전하려고 했죠. 그런데 평소처럼 연기나는 주방도 덥수룩한 앞치마도 바삐 오가던 그의 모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유리문에는 하얀 에이포 용지 한 장이 붙어 있더라고요. 가게 내놓습니다. 문의는 아래 번호로 주세요. 처음엔 그냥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당황스러운 마음에 전화를 걸었고 그는 의외로 아주 아무렇지 않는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어요. 아, 미정아, 나 가게 정리하려고. 뭐라고? 갑자기 무슨 말이야? 아, 나 이제 식당 안 하려고. 생각해 봤는데 앞으로는 장인어른 밑에서 인생을 새로 시작해 보려고 해. 분명히 아버지 앞에선 단호하게 거절했던 사람인데 그땐 분명 스스로 해보겠다고 말했던 사람인데 너 그때 아버지 도움 안 받겠다고 하지 않았어? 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작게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어요. 그래, 그땐 좀 자존심이랄까? 그런 게 있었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장인 어른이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내가 거절하는 게 오히려 예의가 아닌 것 같더라고. 미정이 너랑도 결혼할 사이고 이젠 가족인데.
가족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흘리는 걸 듣는데 왠지 모르게 속이 서늘해졌죠. 그리고 말이야, 장인어른이 그랬어. 앞으로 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라. 네 인생 내가 책임질 테니 걱정 말고 내 딸만 잘 부탁하마. 이러시는데 나 진짜 뭉클하더라. 그는 그 말을 하며 오히려 뭔가 감동을 받은 사람처럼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느끼기엔 그건 마치 이제 그늘 하나 생겼으니 좀 기대도 되겠지라는 식으로밖엔 안 들렸어요. 그리고 이어진 말은 솔직히 말해 입을 틀어막고 싶을 만큼 어처구니가 없었죠. 아, 그리고 말이야. 결혼식 비용은 장인어른이 다 도와주실 것 같으니까 내 돈 굳었잖아. 엄마랑 해외여행 다녀오려고. 뭐? 아, 우리 엄마 평생 해외 한 번도 못 나가봤거든. 아플 때도 어디 놀러 한 번 못 가봤어. 이번 기회에 좀 여유 생겼으니까 엄마랑 둘이 유럽 한 바퀴 돌아볼까 해. 그는 진심으로 뿌듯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마치 효자 코스프레에 흠뻑 취한 사람처럼요. 그리고 제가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하자 그는 쐐기를 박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정아, 우리 결혼은 결혼이고 효도는 또 해야 할 일 아니겠어? 이런 건 돈 아끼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의미 있게 써야지. 그리고 아버지, 아니, 장인어른, 그분이 얼마나 든든하신데. 앞으로는 진짜 걱정 없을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뭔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린 것 같았습니다. 그가 아버지를 장인 어른이라 부르며 그 존재를 하나의 보험처럼 받아들이고 있다는 걸 저는 너무 뚜렷하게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더 서글펐던 건 그가 그 사실을 전혀 부끄러워하지도 숨기지도 않고 있다는 거였어요. 그는 지금 이 상황이 잘 굴러가는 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아니, 그동안의 결심이며 다짐이란 건 결국 아버지의 재산 규모 앞에서 그저 흔들린 종이장 한 장이었나 봐요. 정말로 그렇게 할 거냐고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마지막 확인이라도 하듯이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효도 잘하고 올게. 며칠 떨어져 있는 건 좀 서운하긴 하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남아있던 온정의 마지막 줄기까지 싸늘하게 식어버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담담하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죠. 난 네가 이런 인간인 줄 몰랐어. 무슨 소리야, 미정아.
금세 이렇게 바뀌어 버리는구나? 딱 일주일 만에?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뀐 이유가 뭘까 했더니 돈 앞에선 자존심이고 뭐고 없는 인간이었네. 해외여행? 실컷 다녀와. 네 엄마 모시고 유럽 한 바퀴를 돌든 아프리카를 찍고 오든 그건 네 자유야. 근데 하나만 알아도 서운하다는 말 네 입에서 다시는 꺼내지 마. 왜냐고? 우리 그냥 여기서 끝이니까. 아니 잠깐만, 무슨 말이야. 내가 뭘 그렇게까지 잘못했는데. 난 내 아버지 도움받을 생각 단 한 번도 없었어. 근데 너는 거절은 연기였고 속으론 계산기 두드리면서 그 돈 어떻게 쓰면 좋을까 궁리하고 있었겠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식으로 아버지 도움 욕심내는 남자랑은 나는 절대 같이 살 생각 없어. 무슨 효도랍시고. 지 돈은 아끼고 내 아버지 돈을 쓰겠다는 게 그게 너의 효도야? 내가 알던 성실하고 책임감 넘치는 남자, 그 사람 어디 갔니? 내가 좋아했던 그 사람 누가 집어갔니? 아니면 애초에 그 모습도 가면이었니? 좋아, 네 엄마랑 여행 잘 다녀오렴. 마음껏 비즈니스석 타고 랍스터 먹고 면세점 쇼핑도 실컷 해. 근데 그 여정에 나는 없어. 오늘 이 시간부로 너랑 나는 남이야. 알았니? 이 뻔뻔한 인간아. 결국 우린 헤어졌어요. 그렇게 단칼에 미련 없이. 그리고 저는 지금 하루하루를 차곡차곡 쌓아가며 제 삶을 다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와도 조금씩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하고 있고 예전처럼은 아니더라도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다시 시작된 관계 속에서 참 따뜻한 감정을 조금씩 되찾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놈의 식당이 있는 동네는 이제 보기조차 싫어서 그날 이후 바로 이사를 결심했죠. 그리고 아버지 댁 근처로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직도 가끔 생각해요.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종이자처럼 얇을 수도 있구나. 말 몇 마디, 표정 몇 번으로 그 깊이를 알 수 있었던 거였는데 그때는 몰랐던 거죠. 하지만 그래도 참 다행이에요. 결혼 전에 그 사람의 본 모습을 봤다는 게. 그리고 이제 저는 제 삶의 중심을 되찾고 있습니다. 구겨지던 인생 펼쳐서 다리미로 꾹꾹 눌러 펴고 이젠 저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과만 이야기를 나누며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